전 인터넷 바둑을 두지 않지만 친구 중에 인터넷 바둑을 두는 녀석이 있어요. 그 녀석이 도야 선생님하고 무척 두고 싶어해요. 인터넷상에서 녀석의 이름은 사이, SAI, 사이라고 합니다.
그래, 좋다. 중요한 10단전을 치르는 동안 기분 전환은 되겠지.
기분 전환이라고요.
사이, 어쨌든 둘 순 있잖아. 진지하게 둬주시겠어요?
물론이다.
선생님이 졌을 때 진지하게 안 뒀다고 하시면 곤란하니까요.
내가 진다고?
아니요, 만약에요.
만약? 난 지지 않아. 내가 지면 풀을 그만둬도 좋다.
그런 말씀 마세요. 만약 그렇게 되면 큰일이게요.
넌 아무래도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구나. 내가 어쩌면 질지도 모른다고.
아니요. 전 그냥...
좋다. 만일 네 친구라는 사람한테 내가 진다면 바둑계를 은퇴하마.
은퇴라고?
전 절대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대국 날짜는 일주일 후, 시간은 10시, 제한 시간은 3시간이면 되겠지? 그날은 미리 모든 변회를 사전에 두마. 그럼 만족하겠지?
선생님, 전 아무것도...
네가 원하는 대국을 하겠다는 얘기를 하는 거다. 이제 조용히 해라. 여긴 병원이야.
히카루,
사이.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YW입니다. 이번 시간은 고스트바둑왕 제5번째 시간입니다. 신의 한 수에 가장 근접한 두 남자 간의 대결인데요. 1000년 동안 신의 한 수를 추구하여 이승을 헤맨 귀신 사이와 현존하는 절대 1인자 도우야 고요의 대결입니다. 도우야 명인의 입장에서는 귀신인 사이가 누군지도 모르는 채로 도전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귀신인 사이는 도우야 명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지만 도우야 명인은 귀신인 사이의 모습을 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신의 한 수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두 남자 간의 자존심 대결을 대국 전부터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바둑은 승부처 위주의 하이라이트 부분만 집중해서 볼 건데요. 신의 한 수에 근접한 두 남자의 대결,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형센 흑이 유리. 큰 끝내기도 거의 다 끝났대. 하지만 상대한테서는 아주 약간의 흐트러짐도 보이질 않아. 기백이 전해져 온다. 마주하고 있는 난 알 수 있어. 이 기백, 기억이 있다. 그래, 이 기운, 이 위압감, 전에도 느낀 적이 있어. 이건
좋은 수야.
이 백은 못 잡겠는데.
안에 생길 것 같던 흑의 영도가 사라졌어.
그렇지 않아도 미세했는데.
역으로 흑이 엷어졌어.
기세에 파고들기야. 이렇게 두니까 여기 둘 수밖에 없는 절대적인 한 수로 보여. 하지만 이런 수를 둘 수 있는, 이런 수를 눈치챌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
대국을 준비하는 두 대국자에게서 비장한 모습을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바둑의 실제 주인공은 일본에서 활동하고 있는 대만 기사 리나이펀 구단과 일본의 요다 노리모토 구단의 대결이었습니다. 흑이 리나이펀 구단이었고 백이 요다 노리모토 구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 당시에 두 기사는 정말 최고의 기사들이었죠. 또 한 가지, 지금 현재는 백의 이제 덤이 7집 반 혹은 6집 반으로 이제 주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때 당시에는 백의 덤이 5집 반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모든 기사들이 흑번을 더 선호하던 그런 때였습니다. 다시 이제 바둑 주제로 넘어와서 어느덧 이제 중반을 넘어 종반으로 흘러가는 상황에서 흑이 도야 명인이 미세하게나마 앞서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이때 이제 백번의 사이에 회심의 승부수가 날아들게 됩니다. 바로 이쪽을 째서 들어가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쪽을 쨈으로써 이제 흑의 모양을 삭감을 하게 되고 또 이제 흑을 위협하면서 흑집을 전체를 이제 깨부수기에 들어간 그런 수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백이 조금이라도 느슨하게 둬서 이렇게 한 칸으로 뛰거나 하면 이거는 지금 충분하지가 않죠. 하지만 이쪽을 들어가게 되면 장문 같은 거는 쉽게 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백이 째고 나오게 되면 오히려 흑돌이 더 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밀어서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백이 이쪽을 밀고 흑이 받을 때 붙여서 이 흑집을 완벽하게 삭감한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 수로 인해서 바둑은 더 미궁 속으로 빠져들게 되고 반집을 다투는 그런 극미한 형세로 치닫게 됩니다.
도야 명인님의 수 모두 나쁘지 않은 수였던 것 같은데
형세가 어느 틈에...
비등해졌어.
어떻게 이런 일이...
비등? 아니야. 아주 약간. 명인이 불리해.
남은 건 작은 끝내기뿐. 종반까지 수읽기를 해볼 때 내가 반집 쳤다. 끝내긴 지금까지 공방과는 다른 외길. 수순이 복잡해서 착각하기 쉽겠지만 정확한 길이 하나 있어. 이 사람은 틀리지 않을 거다. 나와 마찬가지로 이미 종반의 그림을 보고 있겠지.
형세는 극미한 반집 승부로 흘러가게 되는데요. 두 남자의 아름다운 기보가 거의 다 완성되어 갈 무렵 도오야 명인이 반집을 이겨낼 방법이 없다는 것을 알고는 기권을 하게 됩니다. 바둑 같은 경우 집 차이가 클 경우에는 중간에 기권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요. 신의 한 수를 추구하는 이들의 대결에서는 반집 승부 또한 극복해낼 길이 없다는 것을 도오야 명인은 깨닫고 깨끗하게 본인이 반집 모자랐음을 인정하게 됩니다. 실제 대국자인 리나이펑 구단과 요다노리모토 구단의 대결에서는 기권이 아니라, 즉 불계승이 아닌 요다노리모토 구단의 반집승으로 대국이 끝나게 됩니다. 아무래도 신의 한 수를 추구하는 이들의 대결인 만큼 만화상에서는 좀 더 깊은 맛을 살리기 위해 이와 같은 설정이 들어갔다고 보여집니다. 다만 실제로도 이와 같은 상황이 없는 것은 절대 아니고요. 초일류의 프로들의 대국에서도 종종 반집 승부에서 본인이 확실하게 졌다는 것을 인지하고 기권하는 일이 종종 벌어지곤 합니다. 어쨌든 결과를 떠나서 아름다운 대국을 마무리한 이 두 대국자에게서 큰 감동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대국이었습니다.
끝났다. 도야코요. 당신은 충분히 응해줬어요. 당신이 열심히 연마한 한 수 한 수에 내 몸은 전율이 아닌 기쁨으로 떨렸어요. 그런 당신한테 충분히 응할 수 있었던 내가 자랑스럽군요. 고맙습니다. 도야코요.
고마워요, 히카루. 히카루.
여기. 도야 명인님이 여기 절단에 대비했잖아. 필요한 한 수니까 누구나 생각하겠지. 하지만 그 전에 귀에 이렇게 치중을 하면 봐. 백은 눌러 막을 수밖에 없어. 이러면 실전보다 더 낫지 않아? 그러니까 흑이 이렇게 대비한 수로 귀에 뒀다면 역전했을 거야. 사이가 졌을걸?
정말 히카루가 말한 대로다.
어때? 사이.
이렇게 두 대국자의 승부는 사이의 승리로 끝나게 되고 사이는 1000년 만에 한을 푸른 것처럼 승리의 기쁨을 은은하게 만끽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히카루가 바둑판을 계속 쳐다보고 있죠. 바로 도우야 명인의 패착을 찾아내는 그런 모습인데요. 사이도 대국 당시에 전혀 생각지도 못한 수였고, 만약에 히카루가 발견한 수를 도우야 명인이 뒀다면 이 바둑은 도우야 명인의 승리, 즉 사이의 패배로 끝났을 것입니다. 과연 히카루가 어떤 수를 말하고자 하는지 바둑판에서 함께 보시죠. 방금 전에 히카루가 지적한 수는 바로 이 흑 181번 호구를 친 수인데요. 이 수를 좀 더 살펴보기 전에 먼저 그 전으로 좀 더 거슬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흑이 이제 이쪽을 붙여서 백의 사활을 압박을 하면서 어떻게 응수를 할 건지 응수타진을 한 그런 장면입니다. 그러자 이제 백은 이쪽을 선수를 하고 여기를 꽉 이어서 백집을 최대한 넓히고자 노력을 했죠. 그리고 이제 흑이 이쪽을 선수를 하고 백이 이자 그냥 습관적으로 이쪽을 응수를 하게 됩니다. 자, 지금 이 수는 응수를 하지 않고 다른 곳을 둔다고 하더라도 여기를 끼웠을 경우에 흑은 단수를 치고 나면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전에 히카루가 보여줬다시피 이 181번으로는 바로 이쪽을 치중가는 묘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백이 이쪽을 막는 거는 흑이 두 점을 키워버리게 되면은 이 백대마가 잡히기 때문에 당연히 안 되고요. 백의 입장에서는 이제 왼쪽으로 막을 수밖에 없겠죠. 그때 흑은 계속해서 사석작전을 해서 백이 단수를 치면은 싸바르고 백이 단수를 치면은 다시 단수를 쳐서 백은 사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지금은 보시다시피 아내의 세 집과 사석 3점, 그래서 총 6집이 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불어서 흑은 선수를 잡고 다른 큰 자리를 갈 수가 있죠.
하지만 실전에는 보셨다시피 이쪽을 한 수를 가일수를 함으로써 백이 이렇게 넓혀가게 되는데요. 이 집은 계산을 해보면 나중에 권리는 이렇게 반반으로 가정을 해줬을 때 지금은 백의 입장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집이 나게 됩니다. 아까하고는 두 집 차이가 나는 그런 모습이죠. 이 바둑은 이제 반집 승부였기 때문에 두 집은 정말 치명적인 실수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셨다시피 이 수를 이제 사이는 듣자마자 무슨 말인지 바로 알게 되죠. 예를 들어서 백이 만약에 이렇게 뒀을 때 흑이 이쪽을 아무것도 두지 않고 이렇게만 둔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백의 입장에서 이렇게 가일수를 해야 되면 이 수가 여기 있는 것과 이쪽에 있는 것은 상당히 차이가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수를 들었을 때 사이가 이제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던 그런 장면입니다.
히카루, 방금 깨달았다. 신은 히카루한테 이 일국을 보여주기 위해서 내게 1000년의 시간을 허락한 거였어.
승부처를 짚어주는 확신에 찬 히카루의 모습을 본 사이는 본인이 왜 천년을 헤매이다 히카루의 몸속으로 들어왔는지 본인 스스로 확신을 갖게 됩니다. 바로 이 바둑을 히카루에게 보여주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이죠. 요즘에는 바둑이 스포츠로서 많이 발전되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예전에는 예와 도로 바둑을 생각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신의 한 수를 추구하던 두 남자의 대국, 어떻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대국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